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요, React입니다. 이 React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자면요, 웹사이트를 만들 때 자주 사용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근데 라이브러리도 좀 어렵죠? 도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현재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라이브러리 중에 하나가 바로 요 React입니다. 그런데 이 React를 누가 만들었느냐? 페이스북입니다. 이 페이스북이 2010년도에서 2012년도인가 그 사이에 완전 폭발적인 성장을 하게 되거든요. 이 페이스북의 성장기는 제가 겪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2011년도에 대학교 생활을 했거든요. 그 당시 상황을 좀 설명드리자면 2011년도 초입니다. 그 당시까지만 해도 놀라지 마세요. 네이트온 쓰고 있었어요. <laughs> 미니홈피, 싸이월드. 2011년도 초입니다. 진짜로. 대학교 동아리 활동이든 혹은 친구랑 이야기를 할 때 네이트온으로 상태 메시지 남기고, 혹은 마음에 안 드는 선배 있으면 막 거기에다가 상태 메시지에다가 저격하고 네이트온을 썼다고요? 라고 깜짝 놀라시는데 얼마 안 됐어요. <laughs> 근데 이게 언제부터 바뀌었냐? 2011년도 2학기가 되니까 아무도 네이트온 안 써요. 아무도 미니홈피를 안 써. 정확히 여름방학이 딱 지나서부터 아무도 안 씁니다. 왜냐면 그 당시에 KaKaoTalk이 갑자기 급부상했어. 그리고 그 당시에 페이스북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미니홈피와 싸이월드의 자리를 얘네가 대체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군대를 갔을 때 군대에서 외부에 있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할 때 주로 사용하는 게 요 페이스북 메시지였습니다. 그래서 페메라고 하죠. 그 당시가 바로 요 2011년도 요 격변의 페이스북 성장기였습니다. 근데 이 당시에 페이스북은 고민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이 페이스북의 근본이에요. 페이스북은 마크 저커버그가 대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친목 목적으로 만든 사이트거든요. 그러니까 지들끼리 놀려고 재미 삼아서 취미 삼아서 만든 게 페이스북이에요. 우리가 취미로 게임하고 있을 때 취미로 페이스북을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아무튼 그 당시에 이 마크 저커버그가 이 페이스북을 딱 만든 다음에 사실 생각보다 몰랐죠. 얘는 이게 이렇게까지 잘 될 줄은 몰랐어. 2010년 즈음에 페이스북이 미국에서 엄청 대히트를 치게 됩니다. 그 당시에 2010년도에 페이스북이 고통을 받았던 그 이유는 웹사이트 자체가 굉장히 커지기 시작했거든요. 웹사이트를 디자인할 때 그 당시까지만 해도 어떻게 이 웹사이트를 만들었느냐, 이 버튼, 검색창, 혹은 요 사진, 뭐 요런 것들을 하나하나 가내 수공업처럼 하나하나 하나 집어 넣어야 되는 거야. 구조도 맞추고. 옛날에는 그랬었는데 이게 사이트가 커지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 여기에 있는 코드를 한 줄만 바꿨는데 얘가 깨지고 저기 기능 동작 안 하고 어디에서는 마비가 되고 버그 투성이.
그래서 이 당시에 페이스북에서는 여러분들 지금 여기에 이런 기능을 하나 추가하고 싶은데 혹시 누가 하실래요? 라고 하면은 아, 제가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다들 손을 안 대려고 하는 거야. 왜냐면 하나 건드리면은 엄청나게 지옥을 맛보게 되니까. 그래서 그 당시에 이 페이스북을 구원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2011년도에 조단 월크라는 분이 계세요. 그 당시에 이 화면을 한 땀 한 땀 만들지 말고 그냥 이 화면에 각각의 요소에 상태를 부여하자. 그래서 이 상태에 따라서 알아서 얘네들이 배치되고 알아서 화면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만들면 어떨까? 마법의 도구를 만들면 어떨까? 자동화 도구를 만들면 어떨까 생각한 거예요. 자, 속마음은 뭐겠어요? 아, 빨리 퇴근하고 싶다. <laughs> 빨리 퇴근해서 집에서 뭐 게임이나 한 판 해야지, 이 생각으로 아마 만들지 않았을까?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 조던 월크는 이 개념으로 착안해서 초창기에 React라는 걸 만들어 보게 됩니다. 이 React를 만든 다음에 이 페이스북에 적용하기는 쉽지 않죠. 왜냐면 얘가 자체적으로 혼자 만들어 봤으니까. 그래서 테스트 삼아서 페이스북의 광고 UI 부분에 먼저 한번 써보기로 했대요. 얘가 만든 이 React를 페이스북 광고 UI에 먼저 써보니까 너무 좋은데? 버그가 확실히 줄었어. 그래서 이 조던 월크는 그 이후로부터 칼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 페이스북 직원들이 야, 쟤 조던 월크는 왜 일 안 해? 쟤 왜 이렇게 빨리 퇴근하는 거야? 근데 일은 굉장히 빨리빨리 끝내는 거야. 모든 부서에서 물어봐. 비법 좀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React가 페이스북의 팀 전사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퍼져나갑니다. 빨리 퇴근하고 싶으니까. <laughs> 그래서 2012년도가 지나면서는 페이스북의 전 직원이 이 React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공식 라이브러리로 지정되기 직전 상태까지 이 페이스북의 모든 코드들이 React로 만들어지고 이제 이거를 안 쓰면 일을 못하는 수준까지 만들어져요. 이 페이스북은 그 당시에 중대한 결정을 합니다. 자, 이 엄청난 React를 오픈소스로 공개하기로 합니다. 바로 2013년. 이게 엄청난 사건이었거든요. 왜냐면 이 React가 정말 기가 막힌 개념의 기가 막힌 라이브러리였거든요. 그런데 이 페이스북이 왜 이걸 공개한 줄 아십니까? 물론 세상에 이로움을 주기 위해서도 있긴 하지만 이게 자기들끼리 만든 거를 자기들끼리만 쓰면 이게 확장이 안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더 많은 개발자들을 이 생태계 안으로 넣으면 이 React가 자동적으로 커집니다. 사람들이 많이 쓰면서. 왜냐면 페이스북의 직원들만 쓰면 한계가 있거든요. 혹은 여기에서 취약점이라든가 결함이 발견되면 그걸 찾아내기도 쉽지 않고요.
어떻게 보면 좀 현명한 판단인 거죠. 2013년도에 이 React를 오픈소스로 공개하기 시작합니다. 누구나 이 React를 가져다가 쓸 수 있는 상황이 되었고요. 그 이후부터는 많은 웹 개발자들이 다 이걸 가져다가 썼습니다. 이거 하면 빨리 퇴근한대. <laughs> 많은 사람들이 가져다가 쓰면서 점점 기능이 계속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진짜 많은 곳에서 써요. 우리가 알고 있는 넷플릭스, 에어비앤비, 디스코드도 이 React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쿠팡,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 도구, 라이브러리가 바로 React다 라는 겁니다. 이제 React가 여러분들 뭔지 아셨죠? 자, 그러면 이 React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제가 좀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처음에 제기됐던 게 2025년 11월 29일이었습니다. 라클란 데이비슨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메타의 bug bounty에 취약점을 올려요. Bug bounty라는 건 뭐냐면 취약점, 해킹이 될 수 있는 문제점을 여기에 신고하면 얘네들이 돈을 주는 거예요. 취약점 잘 찾아왔다 하면서. 근데 여기에 이 라클란 데이비슨이 저기 React 쓰다 보니까 문제가 좀 있는데요. 그런데 이 메타에서는 이 취약점을 보고 화들짝 놀랍니다. 그리고 바로 수정을 해요. 바로 수정해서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긴급 패치를 배포해요. 그게 바로 2025년 12월 3일 메타에서는요, 요 React에 대한 패치와 수정과 함께 취약점을 이야기합니다. 자, 요 wording을 한번 보세요. 즉시 업그레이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당장 업그레이드 하세요. 굉장히 강력하죠. React 서버 component에 인증되지 않은 원격 코드 실행 취약점이 있습니다 라고 나오죠. 자, 이거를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요, 로그인 할 필요 없이 원격으로 코드 실행. 자, 코드 실행은요, 컴퓨터를 컨트롤한다. 우리가 컴퓨터에서 마우스를 움직이고 딸깍딸깍 클릭하는 거, 이것도 컴퓨터를 컨트롤하고 조작하는 거잖아요. 이 마우스를 움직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코드를 실행하는 겁니다. 연결해서 해석해보면 로그인할 필요 없이 그 어떤 조건 없이 원격으로 딸깍딸깍 컴퓨터를 컨트롤할 수 있는 취약점, 그냥 그 서버를 내 맘대로 가지고 놀 수 있는 취약점인 겁니다. 취약점으로 해커가 무엇을 할 수 있습니까? 비밀 자격증명, 사용자 정보에 접근해서 데이터를 빼낼 수도 있고요. backdoor를 설치할 수도 있고요. 내부 시스템을 중심으로 그 네트워크를 이동할 수도 있고요. 데이터를 암호화할 수도 있고요. 정리하면 아무거나 다 할 수 있습니다. 요런 취약점이 발견이 되었는데, 자, 요 취약점이 CVE 2025 이렇게 코드가 부여가 됐어요. 자, 그런데 주목해야 되는 게 이 취약점은 10점입니다. 자, 이게 무엇이냐? 취약점이 얼마나 위험한지 0.0부터 10.0까지 점수를 매깁니다. 이게 10.0이다.
이게 무슨 의미냐? <laughs> 사실 이 10.0은 웬만하면 잘 안 줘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영화 평론가들이 별점 5개 잘 안 주잖아요. 그쵸? 박평식의 5점. 맞아요. 그런 거랑 비슷합니다. 10.0은 야, 이거는 대혼란이다. 역사적으로 보면 이 10.0이 그렇게 흔하진 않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Log4j라는 사건도 있었어요. 2021년도에 발견되었던 Log4j 취약점도 똑같이 10.0을 받았었거든요. 이 취약점이 공개된 후에 370만 건 이상의 공격, 해킹 공격이 급증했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번 사건도 지금 굉장히 긴장 속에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다운로드해서 따닥 더블 클릭하면 해킹이 되는 겁니다. 지금. 그리고 이 메타에서 패치를 발표한 같은 12월 3일 날 라클란 데이비슨이라는 분이 사이트를 하나 개설합니다. React2shell이라는 사이트를 만들어요. 그러면서 이제 본인이 발견한 요 취약점을 이름을 지어줍니다. React2shell이라는 이름을 붙이면서 shell이라는 건 뭐냐면 컴퓨터에게 명령을 전달할 수 있는 창구거든요. 그러니까 React로 shell을 딴다, 뭐 그런 조금 작명 센스가 돋보입니다. 그리고 문제의 POC까지 공개를 합니다. 물론 그날 바로 공개한 게 아니라 시간이 좀 있은 후에 POC 코드를 공개하는데, POC가 뭐냐면 요 취약점이 위험하다라는 걸 증명하는 코드예요. 그러니까 말로만 하면 에이 그거 이론적인 거지, 에이 그렇게 해서 되는 건데 현실에는 안 되는 거지, 이렇게 태클 거는 사람들이 있잖아. 그 입국 다 시키려고 POC 코드라는 걸 제출합니다. 보통은 POC는 그래서 증명용 코드예요. 해킹이 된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한 코드인데, 문제는 뭐냐면 거의 공격과 한 끗 차이입니다. 이 코드를 한 줄만 바꾸면 무기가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POC 코드라는 것 자체를 우리가 막을 순 없지만 이 POC 코드가 풀리면 사실 이 인터넷 시장에서는 대혼란이 오는 겁니다. 이 컴퓨터 세상에서는 지금 블랙 해커뿐만이 아니라 화이트 해커도 마찬가지로 지금 굉장히 바쁜 시기예요. POC가 풀렸거든요. 이 POC가 풀리고 난 후에 해킹 공격에 급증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요 POC가 등장하자마자 이 코드를 이용해서 해킹 공격을 시도한 숫자가 벌써 증가하기 시작했고요. 이런 소식에 가장 발빠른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런 건 참 빨라. 중국 연계 해킹 조직들이 벌써 React to Shell이라는 취약점을 가지고 무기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격을 이미 하고 있어요.
미국 CISA에서 현재 해커들이 사용 중인 해킹 공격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KEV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해커들이 공격하고 있다, 요 리스트들을 넣어두거든요. 여기에도 공식적으로 추가했다라는 거고요. 현재 상황은 누가 더 빨리 이걸 고치냐, 혹은 누가 더 이걸 빨리 해킹으로 사용하느냐, 화이트 해커와 블랙 해커 간의 시간 싸움입니다. 지금 이 React의 취약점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취약점의 원리 자체가 무엇이냐면 여러분들의 클라이언트라고 할게요. 우리 컴퓨터에서 인터넷 사이트를 열어. 그러면 그 사이트에서 React 코드가 실행됩니다. 그러면 우리 컴퓨터가 위험한 겁니까? 아닙니다. 우리 컴퓨터가 위험한 게 아니라요. 우리 컴퓨터에서 실행 중인 요 웹사이트, 요 React가 문제인 게 아니라 서버에서 실행 중인 React가 지금 문제인 겁니다. 이 원래 어떻게 돌아가냐면 우리 컴퓨터에서 서버로 어떤 데이터를 보냅니다. 실제로 그 데이터를 보내주면 이 서버가 그 데이터에 맞춰서 우리한테 웹페이지를 만들어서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인터넷 사이트들이 얘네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쭉쭉 보내주고 있는 건데, 전달받은 데이터를 포장을 풀다가 얘가 그 안에 숨겨진 폭탄을 누르는 겁니다. 그 안에 숨겨진 코드를 실행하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하면 얘네들끼리 우리의 컴퓨터와 서버가 데이터를 주고받잖아요. 근데 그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는 보통 이거를 우리가 역직렬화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보통 여러분들 친구한테 선물 줄 때 포장하죠. 아니 편지를 보낼 때, 소포를 보낼 때 박스에다가 포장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데이터를 서버한테 보낼 때는 이 직렬화를 시킵니다. 포장을 해서 보내. 그리고 이 포장을 푸는 작업을 우리는 역직렬화라고 해요. 포장을 풀다가 거기에 숨겨진 코드를 얘가 실행해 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일어나는 게 바로 요 React 취약점이고요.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막지? 보내는 이 포장을 못 보내게 만들어야 되나? 그게 아니라요. 이 취약점을 막을 유일한 방법은 업데이트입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업데이트를 해야 끝나는 거야, 이 사건은. 자, 그런데 업데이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업데이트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 IT 업계에서는 업데이트가 굉장히 충격적이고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최대한 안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거 업데이트 했다가 여기에 연동되어 있는 것들, 어떤 것들이 안 될지 나도 모르거든요. 최대한 이 코드를 건드리기도 싫은데 이거 업데이트 괜히 여러분들도 쓰고 있는 뭐 프로그램이라든가 여러분들이 운영 중이던 프로그램 아니면 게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최대한 업그레이드 안 하고 싶잖아요. 업데이트 안 하고 싶잖아. 쓰던 거 그대로 가고 싶은데 얘가 업데이트가 돼. 그러면 최대한 버티죠.
<laughs> 괜히 했다가 문제 생기니까. 그거랑 똑같아요. 지금 IT 업계도 이거 React 혹시나 업데이트 했다가 지금 야근 각인데 최대한 하기 싫은 상황이에요. 야, 이거 업데이트하면 끝나. 말이 쉽지 최대한 안 하려고 할 거거든요. 근데 안 됩니다. 이번에는 어쩔 수 없어요. 10점 만점의 취약점이거든요. 이거 안 하면 답이 없어요. 그래서 <laughs> 정말 힘드실 겁니다. 그리고 어떤 곳은 분명히 이거 업데이트 하다가 이 시스템을 대대적으로 개편을 해야 되는 곳도 있을 수도 있어요. 어쩔 수가 없어요. 해야 됩니다. 이번에는 해야 됩니다. 지금 아마 각종 보안 회사들에서 지금 이 발견된 취약점을 체크해보는 프로그램들도 무료로 뿌리고 있으니까 혹시 내가 웹사이트를 운영하고 있다 아니면 내가 웹 개발한 것들이 있다 한다면 요 React 취약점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문제가 심각한 이유가 바로 무엇이냐? 사이트 하나가 털린 게 아닙니다. 개발 도구가 털렸다라는 건데, 이 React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프레임워크들도 또 여러 개입니다. 문제는. 그러니까 그 유명한 프레임워크들의 근원을 따라가다 보면 다 React를 조금씩 조금씩 다 쓰는 거야. 그래서 이 React가 조금이라도 묻어 있으면 지금 이 취약점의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고요. 지금 모든 코드들을 다 검수할 수는 없지만 React의 영향도가 지금 생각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전체 클라우드 환경의 40% 이상이 바로 요 React의 영향이 받는, 지금 이 취약점의 영향을 받는 사이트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진짜 다행 중에 다행은 바로 무엇이냐면 이런 취약점을 화이트 해커가 찾아서 정말 다행인 겁니다. 블랙 해커가 알았다? 이 문제가 밝혀지지 않고 그냥 사이트들이 하나 둘씩 털려 나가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의문인 점, 자, 무서운 점을 하나만 더 이야기 드리자면요. 이런 게 또 있을 수도 있죠. 이게 지금 밝혀져서 지금 난리고 지금 이거 다 고쳐야 된다 막 지금 호들갑 떨고 있는데 안 알려진 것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정보보안 전문가라든가 화이트 해커들이 끊임없이 새로운 취약점들을 계속 찾아내는 겁니다. 분명 이 취약점도 어쩌면 누군가는 쓰고 있었을 수도 있는 거죠. 어느 국가든 혹은 어느 조직이 이미 쓰고 있었을 수도 있다. 하트블리드처럼 이미 사용 중이었을 가능성도 이거는 음모론이지만 있을 수도 있다. 보안업계의 앞날이 밝아지는 순간이 온 건가요? 그러길 언제나 기도하지만 SKT든 뭐 여러 사건에서 우리가 경험했듯이 큰 변화가 있을까 싶기는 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우리가 해킹과 정보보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이 조심해야 되는 거 하나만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이 사건과 병행해서 가짜 POC 조심하세요.
여러분들이 이 React 취약점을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어, 한번 이 취약점을 공부해보고 싶어, 그러면 이 원리를 공부하고 이 payload를 직접 여러분들이 만들어서 테스트해보는 건 괜찮습니다만은 지금 벌써부터 블랙해커들이 이런 걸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가짜 POC라고 해서 EXE 혹은 실행 파일들로 위장을 합니다. POC 위장 파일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을 수 있어요. 항상 이런 큰 규모의 취약점들, 떠들썩한 hot issue 취약점이 나오면 해커들을 해킹하는 악성 코드들이 퍼지거든요. 근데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이런 POC 코드들이라고 해서 그냥 무작정 생각 없이 다운로드 실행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해킹하기 가장 좋은 타겟은 해킹에 무관심한 사람들보다 해킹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실 텐데 제 컴퓨터도 비슷하긴 해요. 보통 해킹 관련해서 작업도 하고 테스트하는 컴퓨터는 보통은 백신을 꺼두죠. <laughs> 그리고 위험한 설정들을 많이 켜둡니다. 작업용 컴퓨터들은 대부분 좀 보안에 위태위태하게 운영하고 있는 경향이 있긴 해요. 그리고 또 그 안에 민감한 정보들도 많은 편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공격들이 성행하니까 여러분들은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건은 진짜 큰 사건이거든요. 이 React 취약점이 지금 이제 막 일어난 거고요. 스타트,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이게 진짜 다음 주에 대규모 해킹 사건이라는 기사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런 큰 취약점들이 발견이 되면 사실 저는 개인들 그리고 이 기업들이 같이 움직이는 것도 좋지만 좀 정부가 함께 이런 것들을 공지하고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강제로 업데이트하게 하고 뭔가 이런 조치를 같이 병행을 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이제 막 일어난 사건이기 때문에 저희는 주의 깊게 봐야 되고요. 다음 주 혹은 다다음 주에 큰 사건이 <laughs> 터지지 않길 바라면서 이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